공부는 왜 해야 할까? 이걸 왜 하고 있지? 이걸 배운다고 내 인생이 바뀔까? 그렇게 혼잣말하며 책을 덮은 날, 분명히 누구에게나 있었을 거예요. 공부는 어려운 개념과 끝없는 반복, 지루함과 인내의 연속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공부는 단지 지식을 외우는 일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를 훈련하는 일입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나를 다듬는 훈련. 공부는 생각을 정리하고 혼란 속에서도 방향을 잡는 힘을 길러줍니다. 문제를 푸는 방법을 고민하며 우리의 뇌는 질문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힘을 키웁니다. 심리학적으로 공부는 뇌를 어떻게 바꾸는가? 1. Metacognition. 메타인지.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능력입니다. 공부는 이 메타인지를 키우는 가장 기본적인 훈련이에요. 내가 여기서 막혔구나. 이 부분은 이해했네. 이런 자기점검이 바로 성장의 출발점입니다. 2. Dopamine reward system, 도파민 보상 시스템. 뭔가를 성공했을 때 느끼는 작은 성취감입니다. 어려운 개념을 이해했을 때, 한 문제를 풀었을 때 우리 뇌는 도파민을 분비해요. 이게 반복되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회로가 생깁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동하면 우리는 공부를 통해 자기인식력과 회복 탄력성을 동시에 기르게 됩니다. 결국 공부는 나를 통제하는 연습. 공부는 누군가와 경쟁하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미루고 싶은 마음, 포기하고 싶은 감정, 좌절 앞에서 다시 일어서는 힘을 기르는 일에 가깝습니다. 그 힘은 지식보다 훨씬 오래갑니다. 그리고 인생의 더 많은 문제를 스스로 풀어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공부는 문제를 푸는 힘보다 생각을 훈련하는 힘을 키워줍니다. Metacognition 메타인지, 나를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힘. Dopamine system, 도파민 보상회로 도전할 수 있게 만드는 뇌의 습관. 지식은 잊히더라도 그걸 익히려 했던 태도는 내 안에 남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이걸 왜 배우지? 가 아니라 이걸 통해 나는 어떤 힘을 기르고 있을까? 라고 질문해보세요. 정답을 외우는 대신 생각하는 과정을 즐기고 있는지를 살펴보세요. 지금 외우는 지식보다 그걸 붙잡고 있는 나의 마음에 더 주목해보세요. 마음카페 마무리. 공부는 내가 나를 이끌기 위한 훈련입니다. 속도가 느려도 방향만 틀리지 않으면 됩니다. 다른 사람보다 늦어도 괜찮고 모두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는 이미 잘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배우고 있는 당신, 그 자체로 충분히 멋진 사람입니다.